은퇴 이후의 삶, 여러분은 어떤 모습을 그리고 계신가요? 치열했던 젊은 날을 뒤로하고 맞이하는 노년이 평화롭고 안정되기를 바라는 마음은 우리 모두의 공통된 소망일 것입니다. 특히 빠르게 고령화 사회로 접어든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노후 보장에 대한 관심과 고민이 그 어느 때보다 깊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잠시 시선을 멀리 단풍국이라 불리는 나라 캐나다로 돌려보고자 합니다. 만약 한국의 할아버지, 할머니 한 쌍이 오직 자녀의 부탁으로 손주를 돌봐주기 위해 캐나다로 이민을 가셨다고 상상해 봅시다. 그분들은 평생 캐나다에서 직장 한 번 다닌 적 없고 세금 한 푼 낸 적이 없습니다. 그렇게 이십 년의 세월이 흘러 두 분 모두 육십오 세가 넘으셨다면 과연 캐나다 정부로부터 매달 얼마의 생활비를 받을 수 있을까요? 아마 많은 분들이 한 푼도 받지 못할 것이라 생각하실 겁니다. 하지만 그 결론은 놀랍게도 여러분의 예상과 전혀 다를 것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듣는 모든 분들의 가정에 하나님의 은총이 가득하기를 기도하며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희가 더 좋은 이야기로 선한 가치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작은 격려가 저희에게는 소중한 선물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캐나다의 노인 복지, 그 중에서도 핵심이라 할 수 있는 연금 제도의 세 가지 기둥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둥은 노령보장연금, 영어로는 오에이에스, 즉 Old Age Security입니다. 이것은 캐나다 연금 제도의 가장 기본이 되는 토대입니다. 가장 중요한 특징은 직업이나 소득, 세금 납부 이력과 상관없이 캐나다에 일정 기간 이상 거주한 사실만으로 지급된다는 점입니다. 마치 그 땅에서 함께 살아온 시간에 대한 국가의 감사 표시와도 같습니다. 자격 조건은 만 십팔 세 이후 캐나다에서 십 년 이상 거주한 만 육십오 세 이상의 시민권자 또는 영주권자입니다. 물론 거주 기간에 따라 수령액은 달라집니다. 최소 십 년부터 시작해서 사십 년을 거주했을 때 최대 금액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사십 년을 꽉 채워 거주한 분이 받는 최대 금액은 한 달에 약 칠백이십 캐나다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칠십만 원 정도입니다.
거주 기간이 이십 년이라면 그 절반 정도를 받게 되는 셈이죠. 하지만 이 오에이에스에는 한 가지 중요한 조건이 있습니다. 바로 소득 수준입니다. 은퇴 후에도 개인 소득이 일정 수준 이상, 예를 들어 연 팔만 불 이상으로 높으면 수령액이 조금씩 줄어들고 연 십삼만 불이 넘어가면 아예 받지 못하게 됩니다. 이는 정말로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혜택이 집중되도록 설계된 매우 합리적인 사회 안전망이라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기둥은 소득보장보조금, 영어로는 지아이에스, 즉 Guaranteed Income Supplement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캐나다 노인 복지의 핵심이자 사회적 약자를 배려하는 따뜻한 시스템의 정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아이에스는 앞서 설명드린 오에이에스 수령액이 너무 적거나 다른 소득이 거의 없는 저소득층 노인들을 위해 연방정부가 추가로 지원해주는 최저생계비 보조금입니다. 바로 이 지아이에스 덕분에 서두에 말씀드렸던 평생 일하지 않고 손주만 돌보신 할아버지, 할머니께서도 안정적인 노후를 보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젊은 시절 자녀와 손주를 위해 헌신하느라 경제활동을 하지 못했던 분들의 노고를 국가가 인정하고 보듬어주는 제도인 셈입니다. 수령액은 개인의 소득과 결혼 여부에 따라 달라지지만 예를 들어 연소득이 이만 불 이하인 독신 노인의 경우 한 달에 최대 천백 캐나다 달러, 우리 돈으로 백만 원이 훌쩍 넘는 금액을 추가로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이 지아이에스는 오에이에스와는 달리 과세 대상에서도 제외됩니다. 말 그대로 최소한의 인간다운 삶을 보장하기 위한 국가의 순수한 지원금인 것입니다. 더 나아가 배우자가 육십오 세가 되어 지아이에스를 받고 있을 때 본인은 아직 육십 세에서 육십사 세 사이라 할지라도 특정 조건을 만족하면 배우자 수당이라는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안타깝게 육십오 세 이전에 배우자와 사별한 경우에도 저소득층이라면 별도의 수당이 지급됩니다. 이처럼 캐나다의 복지제도는 혹시 모를 삶의 허점들을 촘촘하게 메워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기둥은 캐나다 연금 플랜, 영어로는 씨피피, 즉 Canada Pension Plan입니다. 이것은 대한민국의 국민연금과 가장 유사한 제도로 일하는 동안 소득의 일부를 꾸준히 적립했다가 은퇴 후에 돌려받는 방식입니다.
따라서 평생 직장 생활을 하거나 자영업을 통해 소득 신고를 하고 씨피피를 납부한 사람만이 받을 수 있습니다. 정상적인 수령 시기는 육십오 세이지만 본인의 선택에 따라 조금 일찍 육십 세부터 감액된 연금을 받거나 혹은 수령 시기를 늦춰 더 많은 금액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캐나다의 씨피피는 평균 수령액이 생각보다 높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평균적으로 한 달에 약 팔백삼십 캐나다 달러, 우리 돈으로 팔십만 원 정도를 받습니다. 평생 아무리 많은 돈을 벌고 많은 금액을 적립했더라도 한 달에 받을 수 있는 최대 금액 역시 약 천삼백육십사 캐나다 달러, 우리 돈 백삼십만 원 정도로 상한선이 정해져 있습니다. 이는 앞서 설명한 오에이에스와 지아이에스 시스템과 맞물려 캐나다가 추구하는 사회적 가치를 보여줍니다. 즉, 개인의 노후는 일차적으로 본인이 일하며 준비하되 그것이 부족하거나 여의치 않았던 사람들에게는 국가가 나서서 최소한의 품위를 지킬 수 있도록 보장해주는 구조인 것입니다. 이로 인해 캐나다에서는 노년의 소득 격차가 극심하게 벌어지는 것을 방지하고 모두가 비슷한 수준의 안정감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 연금액이 고정되어 있지 않다는 점입니다. 캐나다 정부는 매년 일월, 사월, 칠월, 시월 이렇게 네 번에 걸쳐 물가 상승률을 연금액에 반영하여 조정합니다. 장바구니 물가가 오르면 그만큼 연금도 함께 오르는 살아있는 연금 제도인 셈입니다. 자, 그럼 이제 처음의 질문으로 돌아가 볼까요? 한국에서 와서 이십 년간 손주만 돌보신 할아버지, 할머니 두 분은 직장도 다닌 적 없고 세금도 낸 적이 없습니다. 현재 소득은 거의 영분에 가깝습니다. 이 두 분이 육십오 세가 되었을 때 매달 얼마를 받게 될까요? 먼저 이십 년간 거주했으므로 오에이에스를 받게 됩니다. 사십 년 기준의 절반 정도 금액이 나오겠죠. 여기에 소득이 거의 없으시기 때문에 저소득층을 위한 지아이에스를 최대 금액으로 받게 됩니다. 이 두 가지를 합치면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한 분당 약 천삼백오십 캐나다 달러가 넘는 금액을 받게 됩니다. 그렇다면 부부 두 분을 합치면 어떻게 될까요? 매달 이천칠백 캐나다 달러가 넘는 돈이 정부로부터 꼬박꼬박 통장에 들어오는 것입니다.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약 이백칠십만 원에 가까운 금액입니다.
이것은 일을 한 적이 없는 분들이 받는 최소 보장 금액입니다. 어떤 자식이 매달 이백칠십만 원이라는 큰 돈을 하루도 어김없이 단 한 번도 잊지 않고 부모님 통장에 보내드릴 수 있을까요? 많은 캐나다 교민 어르신들이 캐나다 같은 효자가 없다고 말씀하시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캐나다는 노년의 건강을 국가가 책임지는 나라입니다. 물론 한국처럼 빠르고 신속한 의료 서비스를 기대하기는 어렵다는 단점도 있지만 병원비, 수술비, 입원비 등 거의 모든 의료 비용이 무료입니다. 만약 큰 병에 걸려 일 년을 입원하든 십 년을 입원하든 본인 부담금은 거의 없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가장 걱정되는 것이 건강과 병원비 문제임을 생각할 때 이것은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엄청난 혜택입니다. 안정적인 연금과 무상의료. 이 두 가지 든든한 버팀목이 있기에 캐나다의 노년은 불안과 걱정 대신 평안과 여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물론 어느 나라든 저마다의 어려움과 그늘은 존재합니다. 하지만 적어도 노인이 되었을 때 평생 사회에 기여한 방식이 다르다는 이유로 누구도 소외되지 않도록 최소한의 안전망을 제공하는 나라. 열심히 일한 사람은 그에 대한 보상을 받고 그러지 못했던 사람이라도 최소한의 존엄을 지킬 수 있도록 국가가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주는 나라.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캐나다의 이야기는 우리 사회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 그리고 우리 각자는 노년을 위해 무엇을 준비해야 할지에 대한 깊은 울림과 질문을 던져줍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 작은 위로와 희망의 빛이 되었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의 모든 어르신들이 존중받고 모든 이들의 노년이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평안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의 사랑이 여러분과 항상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